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이쪽 길로 가시면 도로가 쪽으로 상업지 이용 가능한 현장이고요. 지금 돌아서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부평시장까지 도보 3분 거리로 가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주변으로는 이렇게 빌라 단지들도 보이고 있는데요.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은 여기입니다. 지금 오피스텔 등기인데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서 제가 한번 촬영을 나와봤는데요. 급매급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주차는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자주식 주차 하실 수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기계식 주차도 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주차가 100% 가능하고요. 1층으로 보시면 이렇게 공동 보안시설도 굉장히 잘 돼 있는데요. 전용 평수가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서 거실이 굉장히 넓은 집이고요. 자세한 거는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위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10층 중 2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가 1개 있는 전용이 굉장히 넓은 OP 등기에 있는 집입니다. 지금 보시면 앞쪽으로 굉장히 넓게 거실 모습 자리하고 있는데요. 거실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방 1개, 가족욕실, 그리고 왼쪽으로 방 2개가 위치되어 있는데요. 전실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들어오시면 왼쪽으로 키높이 3단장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발도 수납 넉넉하게 될 것 같고요. 지금 바닥으로 보시면 전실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자리하고 있어요. 전실 정사각형 모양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면 슬라이딩으로 된 중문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방 먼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 방이고요. 이 방 사이즈도 나쁘진 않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창문 위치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전혀 막힘이 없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앞에가 공사 중이라서 소음이 조금 있을 수 있는데요. 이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거실과 대면형으로 있는 널찍한 주방 모습 보이고 있고요. 거실 지나서 두 번째 방 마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베란다 있는 방인데요.
베란다 보시면 이제 이 앞쪽으로는 옆에 벽면이 있어서 조금 막혀 있고요. 지금 여기 문이 달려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일러실이 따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쪽 안쪽으로 안 보이게 짐 같은 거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베란다 사이즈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 폭으로도 굉장히 넓어서 이쪽으로도 이제 짐 같은 거 수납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 번째 방 보셨고요. 두 번째 방 앞으로 안방 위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넓은 편이고요. 지금 구조가 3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앞으로 전혀 막힘이 없는 view가 보이고 있고요. 안방으로 보시면 이렇게 부부욕실도 위치되어 있는데요. 부부욕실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변기랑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기랑 세면대까지 부부욕실 치고 굉장히 넓은 모습입니다. 안방 사이즈 보시면 굉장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두 번째 방이랑 안방 사이에 여기 공간이 지금 있는데요. 이 공간으로도 수납장 같은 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밖으로 나와서 가족욕실 보여드릴게요. 가족욕실도 사이즈 굉장히 넓고요. 지금 보시면 코너 선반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기랑 타일도 깨진 곳 없이 굉장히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넓게 자리하고 있는 일자형 주방 모습인데요. 지금 상하부장 수납 공간 굉장히 많고요. 여기 대형 냉장고 자리인데 지금 냉장고 옆으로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수납할 수 있게 수납 공간 굉장히 많고요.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3구 가스쿡탑이랑 연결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식탁 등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처럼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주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서 아일랜드 식탁 놓고도 굉장히 공간이 충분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굉장히 넓은 운동장급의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사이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넓죠? 위쪽 면으로 소파랑 두실 공간인데요. 이 폭 자체도 굉장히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거실 밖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전혀 막힘 없는 뚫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은 이렇게 타일로 시공되었어요. 아트 월 위쪽으로 지금 매립등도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천정 쪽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인천 부평구 부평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OP 등기로 되어 있는 집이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가 1개 있는 현장입니다. 2011년식으로 엘리베이터 있는 현장이고요. 굉장히 넓은 평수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도 100% 가능하고요. 여기는 인천 1호선 부평시장역까지 도보 9분 걸리는 현장입니다. 부평 종합시장은 도보 3분 거리로 걸어가실 수 있고요. 상업 인프라 매우 좋은 현장입니다. 학교는 부흥초등학교가 도보 2분 내에 위치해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왼쪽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